일 등이라서 오히려 더 힘이 난다. 불펜 에이스 박상원, 올스타 베스트 십이 영예와 함께한 환상적인 전반기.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은 불펜의 핵심 투수. 일 등을 달리고 있으니까 전혀 힘들지가 않아요. 오히려 더 힘이 나더라고요. 한화 이글스의 핵심 불펜 투수 박상원이 자신과 팀의 놀라운 전반기 성과를 되돌아보며 환한 미소를 지었다. 그의 얼굴에는 성취감과 자신감이 가득했다. 지난 십이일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펼쳐진 이천이십오 신한 에스오엘뱅크 KBO 올스타전에서 박상원은 나눔 올스타 중간투수 부문 베스트 십이로 당당히 선정되어 출전했다. 이번이 그의 두 번째 올스타전 출전이었지만 베스트 십이로 선정된 것은 처음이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팬투표에서 무려 백삼십사만 구백육십팔 표를 획득하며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다는 점이다. 나눔 중간투수 부문에서 유일하게 백만 표를 돌파한 선수가 바로 박상원이었다. 꿈을 현실로 만든 특별한 순간. 올스타전 내내 아이처럼 순수한 미소를 잃지 않았던 박상원. 그는 이날의 감회를 이렇게 표현했다. 감독 추천으로 한번 참가해보니까 베스트 십이로도 가보고 싶다는 간절한 꿈이 생기더라고요. 그 꿈을 이룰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는 특히 대전 신구장에서 열린다는 점에 더욱 감격했다. 홈구장에서 열리는 올스타전이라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정말 영광이고 소중한 한 표 한 표 던져주신 모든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숫자로 증명된 뛰어난 활약상, 박상원의 전반기 성적표는 그야말로 화려했다. 사십팔 경기에 출전해 사십삼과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하며 사 승 삼 패, 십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영구라는 훌륭한 성과를 거뒀다. 그는 팀에서 가장 먼저 나서는 필승조로서 상황을 가리지 않고 꾸준 일을 도맡아 했다. 구원투수 중에서는 팀 내 최다 경기 출전과 최다 이닝 소화라는 두 타이틀을 동시에 차지했다. 리그 전체로 확대해도 경기수 공동 사 위, 이닝수 공동 십 위에 랭크되는 놀라운 활약이었다. 일 등의 힘, 그리고 책임감. 박상원은 자신의 뛰어난 내구성과 지속적인 활약의 비결을 팀 성적과 연결지어 설명했다. 전반기에 이렇게 많이 던져본 적은 처음인데 팀이 일 등 오십이 승 삼십삼 패 이 무를 하고 있으니까 전혀 힘들지가 않더라고요. 예전에 팀 성적이 좋지 않았을 때는 던지면서 조금 힘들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경기를 더 나가고 싶으면 더 나가고 싶지 힘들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오히려 몸 관리를 더 철저히 하게 되죠. 그만큼 책임감도 생기고요. 이는 단순히 건강하다는 것을 넘어서 팀과 감독진으로부터 두터운 신뢰를 받고 있다는 증거였다. 박상원은 이에 대해 팀에서 저를 믿기 때문에 자주 내보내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라며 겸손하게 말했다.
후반기를 향한 각오와 다짐. 박상원의 시선은 이미 후반기를 향해 있었다. 그는 남은 시즌에 대한 각오를 다음과 같이 밝혔다. 남은 시즌 끝까지 다치지 않고 제 역할을 완벽하게 해야만 팀이 일 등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후반기 준비도 만전을 기하고 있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팀에 대한 책임감과 우승에 대한 간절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팀워크의 힘을 강조하는 겸손한 리더. 박상원은 개인의 성공보다 팀의 화합을 더욱 강조했다. 올해 모든 선수들이 정말 잘해주고 있어요. 한 명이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 다른 선수가 완벽하게 대체해주고 이런 식으로 모든 것이 잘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중간 투수의 역할에 대해서는 중간 투수는 혼자 잘한다고 절대 잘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승혁이, 서현이는 물론이고 범수, 종수, 동욱이 등 모든 선수가 중간에서 훌륭하게 던져주고 있어서 팀이 승리하는데 큰 보탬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라고 동료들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했다. 특별한 퍼포먼스로 화제를 모은 졸업식 세레모니. 이날 올스타전에서 박상원은 야구 실력뿐만 아니라 유쾌한 퍼포먼스로도 많은 관심을 받았다. 연세대학교를 졸업한 그는 팔 회 초 연세대 학사복과 학사모를 착용하고 졸업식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양쪽 어깨에는 독수리 인형을 얹은 채 등장해 한화 이글스와 연세대의 상징을 동시에 표현하는 센스를 보여줬다. 이 퍼포먼스의 배경에는 특별한 사연이 있었다. 박상원은 선수는 프로에 오면 졸업식을 참석할 수 없어요. 저도 초중고대 졸업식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연세대학교에 특별히 요청해서 졸업 가운을 받았어요. 라고 설명했다. 그는 또한 야구계에는 연세대 출신보다 고려대 출신이 훨씬 많은데 너무 안 좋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라며 유머러스하게 덧붙여 웃음을 자아냈다. 동료 선수들도 인정한 부러운 학벌. 박상원의 졸업식 퍼포먼스는 다른 선수들에게도 큰 인상을 남겼다. 이날 미스터 올스타로 선정된 엘지 트윈스의 박동원은 기억에 남는 퍼포먼스가 무엇이냐는 질문에 박상원 선수가 정말 부러웠어요. 좋은 학벌이 있어서 그 학벌이 진짜 부럽더라고요. 라고 대답해 큰 웃음을 안겼다. 이는 박상원이 야구 선수로서의 실력뿐만 아니라 학업적 성취도 함께 이룬 완벽한 엘리트 스포츠맨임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프로 선수로서의 성장 과정과 노하우. 박상원의 현재 모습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다. 그는 연세대학교 재학 시절부터 꾸준히 자신의 실력을 갈고 닦아왔으며 프로 입단 후에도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현재의 위치에 올랐다. 대학 시절부터 프로에서 통할 수 있는 구질을 만들기 위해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했어요. 특히 제구력과 변화구 완성도를 높이는 데 집중했죠. 그의 이런 노력은 현재 한화이글스의 핵심 불펜 투수로 자리 잡는 결과로 이어졌다. 박상원은 프로에서는 매일매일이 경쟁이에요. 컨디션 관리와 기술 연마를 게을리하면 금세 뒤처질 수 있다는 긴장감을 항상 가지고 있어요. 라고 말했다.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 박상원이 올스타전 팬투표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 때문이었다. 그는 경기 중에도 스탠드의 팬들과 적극적으로 교감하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고 있다. 팬분들의 응원이 있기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특히 힘든 순간에도 변함없이 응원해주시는 분들을 보면서 더욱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의 이런 진심은 팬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그 결과 백삼십사만 표라는 놀라운 득표수로 이어졌다. 한화이글스 일 위의 숨은 공신. 현재 한화이글스가 오십이 승 삼십삼 패 이 무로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데에는 박상원 같은 믿을만한 불펜 투수들의 활약이 큰 역할을 했다. 그는 팀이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것은 모든 선수들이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해낸 결과라고 겸손하게 표현했다. 저는 그저 제게 주어진 역할을 최선을 다해 해낼 뿐이에요. 팀의 승리를 위해서라면 언제든 마운드에 올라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마음가짐이 바로 박상원이 팀에서 가장 많은 경기에 출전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다. 후반기 도전과제와 목표. 박상원은 후반기를 앞두고 몇 가지 도전과제를 설정했다. 첫 번째는 부상 없이 시즌을 마무리하는 것이다. 전반기에 사십팔 경기라는 많은 경기에 출전한 만큼 체력 관리와 컨디션 유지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전반기에 많이 던진 만큼 후반기에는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해요. 트레이너와 코치진과 함께 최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어요.